네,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삼 년 범띠 상반기 운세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서른일곱 범띠분들은 그래도 내 밥그릇은 챙기고 있다 그래요. 서른일곱 되신 분들은. 그러면 서른일곱 되신 분들은 그래도 이제 안정적인 거죠. 생활 자체가 이제 일, 일적인 면에서도 그렇고. 삼십칠 세 범띠분들은 그래도 내 밥그릇은 내가 챙기고 있기 때문에 아, 크게 걱정할 거는 없고, 내년에 이 삼십칠 세 분들 운이 바뀌는 시기거든요. 그래서 이 삼십칠 세 범띠분들은 음, 내년에는 좋은 운이 들어와요. 그러면은 그 운을 그대로 좀 잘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어떤 일을 시작을 했을 때 잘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내년에도 생기고, 뭐 직장을 이직을 한다고 할 때도, 어, 내가 원하는 자리에 앉을 수 있는 그런, 그런 운이에요. 내년에, 내년에가. 그래서 삼십칠 세 분들은 내년에는 이천이십삼 년은 그래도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된, 되는 해. 그러니까 삼십칠 세 분들은 그냥 올해까지 그냥 잘 유지해 오신 거 내년에, 어, 더 좋은 자리로 옮겨 앉으실 수 있는 기회가 오면은 잘 잡아서 잘 가시면 되고요. 삼십칠 세 분들은 크게 내년엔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근데 삼십칠 세 분들이 내년에 좀 안 좋은 거라고 하면은 뭐가 있냐면 자녀들로 인한 이제 머리 아픈 것들이 좀 생길 수 있어요. 자녀분들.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이제 엄마 아빠 말을 잘 안, 안 듣는다거나, 혹여 이제 뭐 친구들하고 문제, 학교에서의 문제, 이런 것들이 내년에 이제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집안으로 조금 시끄러운 이제 그런 부분들이 생길 수 있어서 삼십칠 세 분들은 일적인 이제 사회생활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집안에서는 자녀로 인해서 좀 시끄러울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단속을 좀 미리미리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사십구 세 되신 분들, 사십구 세 되신 분들이 고집이 좀 세죠. 다른 분들보다 고집이 또 굉장히 세고 본인들이 고집을 잘 안 꺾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해줘도. 근데 사십구 세 분들이 좀 배우자 덕이 별로 없어요. 사십구 세 분들이. 그러다 보니까 좀, 음, 힘든 그런 부분에서 조금 힘, 힘이 드는 상황. 그리고, 어, 혹여라도 올해 어떠한 일, 이제 일적인 부분에서 뭐 계획을 하셨던 분들이 계속 지금 사십구 세 분들은 delay 되고 delay 되고 지금 계속 이제 미뤄지는 상황이거든요. 근데 내년에는 사십구 세 분들이 어떠한 자리를 하나씩은 갖고 앉아요. 그러니까 올해까지 이제 뭐 일이 이제 뭐 잘 안 풀리는 일이 있다라고 하면 그것들을 낙심만 하지 마시고 내년에 이제 잘 풀릴 수 있게끔 본인들이 이제 다시 짜고 계획을 하고 지금 이제 그런 것들이 지금 많이 필요해요. 그러니까 사십구 세 분들은 지금 막 힘들, 힘들다 힘들다 하지만 그래도 어, 내년부터는 사십구 세 분들이 그래도 내가 한 자리에 앉아서 그래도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내년을 좀 기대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사십구 세 분들이 올해, 어, 작년부터 올해까지 문서운이 있거든요. 근데 이 문서운을 잡지 못하신 분들 올 하반기 지금 얼마 남진 않았는데 이때라도 좀 어떻게, 어, 본인들한테 그런 기회가 좀 있으면 좀 잘 잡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내년에도 문서운이 있어요. 사십구 세 분들. 그러니까 그런 거 지금 아직 잡지 못하신 분들이 있으면 내년 올 하반기, 내년 상반기 이렇게 해서 본인, 본인한테 좋은 문서 잘 좀 잡으셨으면 좋겠어요. 좋겠어요. 음, 그리고 육십일 세. 육십일 세 분들 올해 이제 환갑 되신 분들이신데 이분들이 올해 좀 구설을 좀 많이 타요. 의도치 않게, 본인들이 의도치 않게 이제 그런 구설도 많이 타게 되고 이제 주변 사람들 때문에 많이 힘들어지고 이제 그런, 그런 형국이에요. 육십일 세 분들. 그러면 그리고 혹여라도 이제 직장 이제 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진퇴양난이었죠. 올해, 올해까지는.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. 근데 육십일 세 분들이 내년에 이분들, 어, 이분들도 저기 뭐야, 식구가 늘어난다고 그러네.
음.
음. 그러면 육십일 세 분들 내년에 식구가 늘어나요. 이분들도. 그러면 이제 가족, 가족들이 아기가 됐든 뭐, 어, 자녀분들 결혼을 한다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내년에 이제 생, 이제 생기는데, 어, 올해부터 잘 그런 것들을 추진을 해서 내년에는 이제 좋은 마음으로 잘 받아주셨으면 좋겠고, 내년에 이 육십일 세 분들 저기, 어, 사업하시는 분들 좀 조심해야 될 게, 혹시 이제 혼자 하-, 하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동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내년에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. 육십일 세 분들. 음, 동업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곤란해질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들이 내년에 발생을 해요. 금전적인 거나 뭐 인, 인간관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. 그래서 그런 것들 내년에 좀 조심을 하시고, 어, 그리고 칠십삼 세 되신 분들, 칠십삼 세 되신 분들이 건강도 건강이지만 금전으로 지금 올해는 굉장히 힘들어요. 칠십삼 세 되신 분들이. 그러니까 돈이 자꾸 말리는 거죠. 돈이 자꾸 말리게 되고 뭘, 어, 어떠한 일을 하게 되더라도 잘 진행이 또 잘 안 되고, 그러니까 굉장히 머리가 아파요. 칠십삼 세 되신 분들이. 금전적인 거나 사람이나 이런 것 때문에. 근데 이 칠십삼 세 되신 분들이 올해까지는 진짜 죽을 만큼 힘드신 분들도 있고, 진짜, 어, 삶을 포기를 해야 될까 하는 정도로 힘드신 분들도 있어요. 칠십삼 세 분들. 근데 내년에는 그래도 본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, 흘러간다 그래요. 내년에는. 그러면, 어, 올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찌됐든 올해까지는 잘 마무리해서 주변 다독다독, 주변 다독이고 주변 해서 잘 마무리를 해서 내년부터는 그래도 이제 편안하게 좀 생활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칠십삼 세 분들이 구설, 관재수, 뭐 이런 시비수, 금전, 뭐 이런 걸로 굉장히 오래 막 힘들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하고 이제 관계도 멀어지게 되고, 어, 본인이 잘못하지 않은 부분에서도 이제 안 좋은 소리도 듣게 되고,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힘, 힘들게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내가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제 막 그런 기로에, 기로에도 서게 되고, 이제 결혼 생활 유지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굉장히 배우자하고 이제 문제들이 이제 불거질 수가 있고, 이제 괜히 싸우, 이제 부부싸움을 안 해도 될 부분들에서 이제 이런 문제들이 생기니까 부부싸움을 이제 안 할 수가 없는 이제 그런 상황들이 돼버리는 거죠. 어, 우선은 대체적으로 범띠분들 이렇게 보시면 집안 단속을 좀 잘 하시는 게 좋아요. 집안 단속을. 그래서 아이들, 아이들 문제나, 어, 배우자 문제나 금전, 금전이 됐든 뭐 여러 가지 이제 가정에 얽혀 있는 이런 문제들을 좀 현명하게 좀 잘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좀 필요한 그런 한 해, 한 해예요, 내년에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잘 챙겨서 좀 지혜롭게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